예레미야 24장 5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24장 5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곳에서 옮겨 갈대인의 땅에 이르게 한 유대 포로를 이 좋은 무화과 같이 잘 돌볼 것이라. 아멘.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내가 이곳에서 옮겨, 이 가나안 땅, 유대 땅에서 옮겨 갈대아인의 땅 바벨론으로 이르게 한 포로들은 이 좋은 무화과같이 잘 돌볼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 1절에 보니까 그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이 유다 왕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냐와 유다 고관들과 목공과 철공들을 예루살렘에서 바벨론 옮긴 후에, 그때 후에 하나님께서 그 여호와의 성전에 놓인 무화과 두 강주리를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보이셨는데, 한 강주는 좋은 강주, 좋은 무화과고 한 강주는 나빠서 먹을 수 없는 극히 나쁜 무화과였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뭐냐 이렇게 물었더니 하나님께서 오늘 지금 읽었던 본문에서는 좋은 무화과는 뭐냐? 갈대인의 땅으로 옮겨진 바벨론으로 간 포로로 잡혀간 그들은 좋은 무화과고, 그리고 9절 이하에 보니까 시드기야 왕과 그 고관들 예루살렘에 남아서 또 그리고 애굽 땅으로 내려가서 살고 있는 그들, 그러니까 남유다 독립운동하고 있는 그들은 나쁜 무화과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독립운동하고 있는 것이 나쁜 겁니까? 독립운동하는 것은 좋은 것 아닙니까? 민족을 위하여, 자신의 나라를 위하여 살아보고자, 다시 한번 부흥을 해보자, 다시 한번 일어서보고자 하는 것은 괜찮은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는 것이냐라는 것입니다. 선과 악의 기준이 하나님께 있음을 다시 보여주는 것이죠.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가는 것입니다. 그래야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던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9절 이하에 보면 그들은 멸망을, 환난을 당하고 역병을 겪고 전염병에 걸리고 결국 그 땅에서 멸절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는 것을 생각해 봐야 됩니다. 내가 볼 때 이게 옳다, 그것이 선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옳은 것이고 선한 것입니다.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독립운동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볼 때는 독립운동이 옳은 것이고 우리가 볼 때는 독립운동 해야 될 것처럼 보이는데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그저 저항 없이 그냥 자연스럽게 바벨론으로 끌려가는 것이었습니다. 주님, 우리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우리가 원하는 것 아니라 할지라도 믿음으로 순종하는 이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